이 부분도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보이시죠? 완벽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필름이 들뜨거나 안녕하십니까, 브이쿨맨입니다. BMW 6GT 프레임이 없는 차량 shaving을 촬영해 볼까 합니다. Shaving 유리 끝에다 필름 끝을 맞추는 작업인데요. 상당한 기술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잘못 커팅을 하면은 다시 재시공을 해야 될 여지도 생기고요. 그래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칼날이 새 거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칼날을 쓰시던 거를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쓰시던 거면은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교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칼 끝이 이렇게 쇠로 되어 있는 부분은 필름의 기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이핑을 했습니다. 이것도 중요하고요. 요 칼날이 중요합니다. 일단 칼날이 중요하고요. 이 칼날로 이제 필름 유리 끝에 대고 필름을 커팅을 할 건데요. 이 각도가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처음에 시작한 그 각도가 있는데요. 그 각도를 그대로 유지를 하시고, 칼 끝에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이유는 칼 끝에 힘을 주시면 필름을 커팅을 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잘 커팅이 되지 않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조금 어렵긴 한데요. 이 부분이 칼 끝에 힘을 주지 말아야 된다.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이것을 알려면 수십 번을 커팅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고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커팅이 되는지 보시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칼 끝 부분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천천히, 너무 급하게 가지 마시고요. 천천히 유리의 각도를 읽으면서 칼 끝에 힘을 너무 많이 주지 말고요. 왼손으로, 오른손은 고정이고요. 왼손으로 칼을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칼을 잡아당겨요. 그러면 각도를 유지를 하면서 오셔야 돼요. 오실 때는 이게 유리 끝을 위로 올린다는 생각으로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리 끝에서 필름을 위로 올리면서 자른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가지고 오셔야 돼요. 칼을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하는 겁니다. 다시 손가락 끝으로 확인을 해서요. 이게 유리 끝에서 필름이 살짝이라도 올라와 있으면은 손가락 끝에 걸립니다. 그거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조금 올라왔어요. 그러시면 다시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왼손은 고정이고요. 오른손으로 칼을 당깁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게 돼요. 보시는 것처럼 완벽하게 커팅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 세로 쪽, 가로 쪽 말고요. 세로 쪽도 커팅을 하셔야 되는데, 말씀 안 드린 게, 이거는 철판 가다로 자른 필름입니다. 근데 철판 가다가 유리하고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 프레임이 없는 차들은 필름을 내려서 붙이게 되면은 이렇게 내려서 붙이는 업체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게 틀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고, 이거를 내려서 붙이게 되면 좀 퀄리티가 떨어져 보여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 철판 가다인데 맞질 않아서 다시 커팅을 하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로 부분도 잘 맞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보시면 걸려요. 이게 필름이. 이게 걸린 부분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얘가 이제 창문이 제가 창문이 1cm씩 문을 개폐할 때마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걸 반복을 해요. 이 유리 자체가. 그러다 보면은 이 필름이 만약에 정확하게 잘리지 않으면은 빨리 필름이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세로 부분도 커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손은 고정이고요. 오른손은 당깁니다. 칼을 당겨서 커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끝 부분에서 너무 급하게 칼을 커팅을 마무리 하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천천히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이 부분이 좀 보기 싫게 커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잘 보셨습니까, 동영상? <laughs> 오늘 동영상은 6GT, BMW 6GT 프레임이 없는 차량을 쉐이빙하는 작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질문하실 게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브이쿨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